어, 오늘은요, 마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가지고 기도 방법 설명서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물건을 구매하게 되면은, 어, 그 물건 안에 구매한 물건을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나 그 기능을 설명한 설명서가 함, 설명서가 함께 첨부되어 있어요. 여러분들이 몸에서 꼭 쥐고 다니는 스마트폰, 그 스마트폰도 다 설명서가 있는데 설명서 읽어본 사람, 나는 스마트폰 설명서를 정독했다. 네, 아무도 없죠. 선생님도 안 해요. 네. 우리 스마트폰을 새로 구매했어요. 그 안에 애플 아이폰 십사 핸드폰이 나왔다고 합니다. 요즘 그 설명서가 이렇게 돼 있대요. 아이폰 십사 프로맥스 핸드폰 구매하면 이 핸드폰이 가지고 있는 기능이나 조작법, 사용 방법, 주의사항 등의 정보가 담겨있는 설명서가 함께 고객에게 제공됩니다. 요즘은 환경을 생각한다는 이유만으로, 이유로, 이유만으로 좀 그러네요. 환경을 생각한다는 이유로 종이에다가 설명서를 지급해주지 않고 큐알코드로 해가지고 종이, 어, 설명서를 지급해준다라고도 합니다. 어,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여러분, 이거는, 어, 우리 기현 선생님 약국 이전 약국 봉지입니다. 여러분, 약국 가면은 약사 선생님께서 약을 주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뭐 식후 삼십 분 드세요. 뭐 아니면 식전 삼십 분에 드세요. 이런 이야기를 하죠. 여러분, 어, 이 약을 언제 언제 드세요라고 약국 선생님께서 말씀을 합니다. 약사의 말뿐만 아니라 약과 함께 이 약을 어떻게 복용해야 하는지에 대한 정보나 복용법에 대해서 설명서가 약 봉투에 함께 제공되는 것이죠. 우리는 어떠한 물건을 구매할 때 사용 설명서에 대한 정보를 제공받고 그 성-, 설명서를 통해서 우리는 올바른 사용을 합니다. 만약 그 사용 방법에 맞지 않게 사용한다면 우리는 그것을 오용이라는 단어라고 부르고, 그 이상 지나치게 사용한다면 우리는 남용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면서 그것을 금할 것을 권면하고 금지하죠. 여러분, 이렇듯 우리는 사용 설명서를 통해서 올바른 사용을 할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가 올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많은 것들을 말씀하셨어요. 말씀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말씀을 어떻게 읽어야 하는지, 어떻게 지켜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어, 수많은 성경의 말씀을 우리에게 말씀하셨고, 예배는 어떻게 드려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교회는 어떠한 방향성을 가지고 나아가야 하는지, 또 교회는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이 세상에 존재해야 하는지, 더 나아가서 교회 안에 발생한 문제들은 어떤 방향과 어떻게 처리를 해야 하는지에서도 우리 말씀 가운데 말씀하셨어요.
어쩌면 이것은 신앙생활 설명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요, 그 신앙생활 설명서에서 예수님께서 기도에 관한 말씀을 하고 계세요. 기도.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드리죠. 우리도 아까 기도를 드렸는데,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기도를 드려야 할까요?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성도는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조금 알아갈 수 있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아, 가장 먼저는요, 성도답게 기도하는 거예요. 성도답게 기도하기. 성도답게 기도하는 거. 이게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오 절부터 팔 절에 이르기까지 성도답게 기도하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먼저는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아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외식하지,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마라. 여러분, 외식. 외식, 무슨 뜻이죠? 돈이? 네, 지난주에, <laughs> 지난주에 얘기해 줬는데, 여러분, 외식한다라는 것은요, 연기하는 거예요. 연기하는 거. 하기 싫은데 하고 싶은, 하고 싶어하는 연기를 하는 거. 외식하지 말라라는 단어의 뜻을 보면은 연기하라는 건 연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아라. 연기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아라. 이 말은 우리에게 너희가 진심으로 하나님께 기도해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야, 저기 연기하는 사람들처럼 기도하지 말아라. 외식하는 사람들은, 사람, 외식하는 사람들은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즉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자신의 모습, 자신이 이렇게 신앙적인 사람이다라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일부러 사람들이 많은 회당이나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는 것을 좋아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요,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나님을 향하여 연기를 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이 하나님께 기도할 때는요, 진심을 다하여 기도해야 한다는 것이죠. 만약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서 진심으로 다하는 기도가 아니라 교회에서 내가 이러한 직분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내가 신앙생활을 이렇게 오래 했기 때문에 그러한 이유로 기도하는 척 한다면요, 차라리 빨리 집에 가서 일찍 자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이에 덧붙여가지고 육 절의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외식하는 자와 같이 행동하지 말 것을 말씀하시면서 덧붙여서 말씀하십니다. 은밀한 중에 기도하기.
앞에서 외식하는 자와 같이 기도하지 않는 방법으로서 은밀한 중에 기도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덧붙여서 전도사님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는요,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교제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언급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은밀한 중에 너의 아버지께 기도하라. 우리가 기도를 드리는 대상은요, 남의 아버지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아버지예요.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는 것이죠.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가 부를 수 있는 호칭이 주님이 아닌 아버지로 바뀌었을 때 그분은요, 나와 하나님과 사이에 개인적인 관계가 형성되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은밀한 중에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와 하나님과의 관계는 아버지와 자녀와의 관계입니다. 그 관계는 단순한 관계가 아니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은요, 우리에게 허락한 은혜입니다. 그 은혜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그 관계 안에서 우리는 세상의 모든 이들이 받는, 받은 은혜를 넘어 개개인에게 주어지는 은혜가 있습니다. 그 관계 속에서 보편적인 관계가 아니라 개개인이 맺을 수 있는 그런 관계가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은밀한 중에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고 말씀하세요. 우리에게 개인적인 교제가 있어야 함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세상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는 것과 같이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모를 수도 있어요. 우리가 기도하는지. 그렇지만 그러한 가운데서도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일하시고 갚으실 것을 믿으며 우리는 기도해야 한다라고 예수님 말씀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는요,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이방인들은요, 자기 신들에게 기도할 때 많이 말해야 그 신이 자신의 기도를 들어줄 것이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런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이렇게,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믿음으로 기도하라. 성도답게 기도하는 것은요, 먼저 진심으로 기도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요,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관계와 교제 안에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요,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우리의 기도를 반드시 들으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가 왜 하나님께서 기도에 대한 응답을 하지 않지라고 고민하고 생각하고 어쩔 때는 불평과 불만할 때도 있어요. 이번 시험 하나님, 저 시험 잘 봐야 합니다. 등급도 잘 나와야 되고요. 등수도 잘 나와야 돼요. 그러나 그 노력의 결과, 결과에 맞지 않게 성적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럼 하나님께서 기도를 듣지 않으신 건가요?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으셨다라는 전제하에 앞에 괄호가 붙을 수도 있어요. 하나님께서 내 뜻대로 기도를 들으셨다.
우리의 기도의 응답이 우리의 생각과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무언가를 바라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요, 그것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수도 있고, 그리고 그것을 거부하실 수도 있고, 우리에게 기다려라 라는 메시지를 주실 수도 있어요. 그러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응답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하나님께 계속해서 간구할 수 있는 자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것을 믿고 기도해야 함을 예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청소년부가 그러한 성도가 되길 바랍니다. 성도답게 기도해라 라는 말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앞에 진심으로 기도할 수 있는 자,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사귐과 교제 안에서 기도할 수 있는 자, 그리고 하나님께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기도하는지에 대해서 기도하는 방법을 말씀하셨습니다. 뭐 우리가 매번 예배를 마칠 때마다 고백하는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 주기도문이라는 어, 기도문인데요. 구 절부터 십삼 절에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앞에 보여줄게요. 우리가 매번 고백하는 주기도문입니다. 구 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면서 기도를 가르쳐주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대부분 외우고 있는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일 겁니다. 아직 신앙생활을 어, 오래 하지 않은 친구들은 이것에 대해서 이게 뭐야 라고 할 수 있지만, 대부분 외우고 있는 사도신경과 같이 주기도문은 우리가 신앙을 고백하고 그리고 그 앞에 하나님께 고백하며 나아가는 기도문이기 때문에 대부분 외우고 있을 거예요. 예수님께서 사셨던 시대에는요, 선생이 제자에게 기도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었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는요, 단순히 선생이 제자에게 가르쳐 준 것 이상으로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이고, 더 나아가 우리가 이렇게 기도해야 한다라는 방향성과 명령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잘 알길 바랍니다. 주기도문을 통해 예수님께서는요, 네 가지 단계로 우리에게 기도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어, 찬양하기, 은혜를 구하기, 회개하기, 감사하기. 좀 더 세분하게 나누고 이야기하면요, 더 상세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거는 지금 주기도문 강의 시간이 아니니까 간단히 설명해 줄게요. 우리는 기도에, 우리의 기도에는요, 네 가지가 있어야 합니다. 찬양과 간구와 회개와 감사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요, 하나님께 기도할 때 찬양과 간구와 회개와 감사 중에 간구는 정말 잘해요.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하나님 이번 성적 저 열심히 공부했는데 좋은 성적 얻을 수 있게 해주세요. 친구와의 관계가 좀 틀어졌는데 주님, 저 친구가 나에게 먼저 사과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주세요. 아니면 이런 거죠. 좋아하는 아이돌 그룹 티켓 응모를 했습니다. 그 티켓에 당첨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마음을 만져주셔서 이번에 새로 나온 아이패드 좀 구매할 수 있는 은혜를 주세요. 우리가 간구는 잘해요. 우리의 입술에 뭐뭐 해주세요, 주세요, 주님 해주세요라는 기도는 잘하는데 정작 우리는요, 죄에 대한 회개를 잘 하지 않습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찬양을 잘 하지 않아요. 그리고 내가 이전까지 살아왔던 것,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모든 것에 대한 은혜에 대한 감사의 고백은 거의 없어요. 있다고 해도 간구의 입술이 주를 이루는 것이고 그저 몇 마디가 끝인 것이죠. 하지만 우리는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를 참고해야 합니다. 그것을 참고해서 여러분이 기도할 줄 알아야 돼요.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을 높이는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고요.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기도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이게 간구의 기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나의 죄를 고백하고 나의 죄된 모습들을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기도가 되어야 돼요. 이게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에게 허락되어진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고 감사하는 것, 이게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 주기도문을 바탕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성도가 되길 바랍니다. 처음엔 너무나도 어려울 수 있어요. 내가 하나님께 받은 게 무엇이지라는 생각 가운데 뭐가 감사해야 되는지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정말 이것까지도 감사할까? 라는 것을 한번 고백해 보세요. 여러분이 오늘 아침에 눈 뜬 거. 전도사님 어머니는요, 요양보호사를 하세요. 그래서 어, 어르신들이 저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을 좀 드리는 게 죄송스럽긴 한데, 어머, 저희 어머니의 고백이 이렇습니다. 세상 사는 거 한순간이더라. 이전까지 건강하셨던 할머니가요, 자다 일어났는데 일어나지 않으세요. 그렇게 돌아가십니다. 이전까지 건강하셨던 할아버지가 내일 봬요 하고 이렇게 인사하고 다음날 오면요, 돌아가 계세요. 여러분, 아침에 눈 뜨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할 수 있는 자가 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심장이 계속해서 뛰고 있다는 사실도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할 수 있게 잘해요. 그렇다면요, 여러분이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그런 모습들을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요, 여러분들을 지금까지도 인도하시고 살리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면은 나의 죄를 회개하게 되고요, 그 가운데 감사하게 될 수 있는 거예요.
우리의 고백이 어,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에 합당한 기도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요, 어, 우리가 회복을, 관계의 회복이 바탕을 이루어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십이 절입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기를 간구하는데 우리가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사하여 달라고 간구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을 묵상하면요, 이렇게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누군가를 용서했으니 저의 죄도 용서해 주세요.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내가 이렇게 하시는 것이 마땅합니다. 내가 그렇게 받는 것이 주님 당연한 겁니다. 라고 잘못 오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이 기도의 문장은요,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하는 것에 있어서 어떠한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하고 있어요. 오늘 말씀 십사 절 십오 절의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하나님께서 너희 잘못을 용서하실 것인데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우리가 누군가, 누군가를 용서하는 것에 있어서 하나님께서도 그렇게 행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했기 때문에 우리가 당연히 받아야 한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용서받기 위해서는요, 용서할 수 있는, 용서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어요. 마태복음 십팔 장의 말씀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십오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인데요. 오늘 예배 끝나고 한번 읽어보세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용서에 관하여서 말씀하신 겁니다. 자기 형제가 자기에게 죄를 지었을 때 어떻게 행동해야 합니까? 대해서 예수님께 물었어요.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는 상대방과 관련된 사람 일 대일로 찾아가서 죄의 회개를 권면해라. 너 그거 잘못한 거니까 너 회개해야 돼 라고 권면하라는 거예요. 그러나 만약에 상대방이 거부하게 되면요, 두세 사람이 가가지고요, 똑같이 그거 잘못된 거야, 너 회개하고 다시 우리에게 돌아와줘 라고 권면해야 된다는 것이죠. 근데 만약 이것마저 거부하면은요, 이제 교회에 말하라는 거예요. 교회에 말해서 죄의, 죄의 회개를 권면하고 회개하여 돌이킬 수 있도록 촉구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만약에 교회의 권면에도 회개하지 않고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당당한 그러한 사람에게는요, 이방인처럼 교회에서 내쫓으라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이게 예수님께서 용서하는 것에 있어가지고 일흔 번에 일곱 번까지 용서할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어, 마태복음 십팔 장 십오 절 삼십오 절의 말씀에 보면은 일만 달란트라는 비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용서할 수 있는 이유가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는 그 말씀의 비유인데, 일만 달란트를 전도사님이 요즘 돈으로 좀 환산해봤습니다. 어, 일 달, 일 달란트는요, 육천 명의 하루 일당이에요. 육천 명의 하루 일당.
육천 명의 하루 일당. 어, 한 사람이 하루 돈 벌어서 십만 원을 받는다고 하면은 육천 명이면은 얼마죠? 나는 이과다. 육천 곱하기 십만은? 아, 다 문과니? 육천 곱하기 십만 원 하니까 약 육억 원이 나오더라고요. 일 달란트가, 일 달란트가. 그럼 일만 달란트는 얼마냐? 계산을 해보니까 육조예요, 육조. 그 육조 원이나 되는 그 금액을요, 용서받았다라고 고백해요. 여러분, 육조의 죄를, 육조의 값어치의 죄를 여러분이 갚을 수 있습니까? 전도사님은요, 육천만 원도 갚기 힘든 상황이어가지고 육조는 못 갚을 것 같아요. 그 말이 주는 의미가 뭐냐면은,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 너희가 너희 능력으로 해결할 수 없는 그 죄의 문제를 내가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품으로써 용서하여 주셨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는 거예요. 이 용서에 대한 말씀을 근거로 예수님께서는요, 가르쳐주신 기도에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는 것은 우리가 용서를 받은 존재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즉 은혜로 용서받은 존재임을 기억하고 누군가를 용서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이유, 그 이후에 계속해서 짓는 죄를요, 용서해 주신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어요. 더 나아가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을 넘어서 허락하신 관계의 회복을 이룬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허락하신 사람과의 관계인, 관계의 회복인 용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혜로 참된 회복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이죠. 만약 누군가의 관계를 회복하는 데 있어가지고 갑과 을의 관계와 같이 조건이 형성된, 조건이 바탕이 된 그런 용서가 이루어진다면요, 언젠가는요 반드시 깨집니다. 그리고 또 다른 문제가 야기되는 것이죠. 그럼 이것에 기도와, 기도가 무슨 상관이 있냐? 앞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기도를 보면요, 네 가지 단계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찬양, 간구, 회개, 감사. 우리의 기도는 단순히 무언가를 간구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 기도는요, 회복이 바탕을 이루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 이웃과의 관계의 회복 말이죠. 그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힘의 근거는요, 우리의 힘과 능력이 아니에요. 우리가 이러한 자, 자격이 되기 때문에 누군가를 용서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아무 자격도 없는 존재인데 용서를 받았다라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 그 은혜 하나만으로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할 수 있는 것이죠. 더 나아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의 죄된 모습들을 그 은혜를 힘입어 나아가 용서를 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기도가 하나님과의 나 그리고 다른 사람과의 나 사이의 관계, 관계의 회복, 그것이 중점임을 여러분들이 기억할 수 있길 바랍니다. 그 가운데 허락하신 은혜를 기억한다면요, 우리의 입술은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감사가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 그럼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기도는요, 대화하는 거예요. 누군가와 대화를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일방적인 대화를 기도, 대화를 한다면 상대방은 지칠 거예요. 전도사님이 제일 만만한 아영이, 아영이한테, 아영이가 엔시티를 좋아해요. 근데 전도사님이 다른 아이돌을 좋아한단 말이야. 그 가수에 대해서에 대한 칭찬과 엔시티에 대한 비난을 한다면은 오히려 이 대화는요, 좋은 결과를 이루지 못해요. 일방적으로 하나님께 향한 대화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이거 해주세요. 그렇게 구할 수 있고요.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러나 그것만으로 끝난다면은 그것은요, 어쩌면 하나님을 향한 나의 요술램프와 같이 그냥 소원을 이루어주시는 분으로만 끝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일방적으로 하나님께 간구하기만 하는 자가 되지 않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찬양을 드릴 수 있는 자가 되길 바라고요. 나의 죄된 모습 가운데 허락하신 은혜를 힘입어서 회개할 수 있는 자가 되길 바랍니다. 더 나아가 이 모든 것들을 이루시는 그 주님의 일하심에 감사할 수 있는 기도를 드릴 수 있길 바래요. 이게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쌍방향성 대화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한 기도 드릴 수 있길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입술에 그러한 고백이 있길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여러분이 그 감사의 고백, 회개, 찬양, 간구하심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루시고 놀랍게 역사하신 것들을 바라볼 수 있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은혜 가운데 매일매일 기쁨을 누려 살아가는 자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 은혜가 무엇인지를 알길 소망하고요. 그 가운데 기쁨으로 고백하고 또 감사할 수 있는 자가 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라 말씀하셨던 그 주님, 기도 방법 사용 설명서, 기도 방법 설명서 여러분들이 잘 활용할 수 있길 바랍니다.